경제난에 대출도 힘들지만 대출 상환을 걱정하시는 분도 적지 않을 겁니다. 한 금융기관이 자신들이 받아야 할 이자는 크게 부풀려서 받아놓고 외부기관을 통해 문제가 제기되고 나서야 바로잡는 황당한 일을 벌였습니다. 그러고도 이 금융기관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. 조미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이천십사 년 청주 지역의 한 신협에서 연 육 점 일 퍼센트 변동금리로 일억 삼천만 원을 대출한 예순한 살 장모 씨. 사업난에 담보로 맡겼던 사업체가 해당 신협에 의해 경매에 넘어가면서 결국 원금과 이자를 갚게 됐습니다. 그러나 장 씨는 신협이 계산한 이자를 확인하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. 경매가 진행되는 동안 장 씨가 이자를 갚지 않았다며 원금 일억 이천구백여만 원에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자를 떼간 것입니다. 이는 약 구 개월 해당 기간 전체를 이십일 퍼센트의 금리로 계산한 것으로 제대로 계산했을 때보다 천이백만 원이 더 많은 것입니다. 해당 신협 측은 장 씨가 금융감독원과 신협중앙회에 민원을 제기해 조사에 들어간 지 석 달이 지나서야 더 받아간 이자를 반환했습니다. 외부 감독기관에 의해 신협의 잘못이 드러난 것입니다.
삼십 일에서 육십 일까지는 이제 이자에서 연체이자 까지도 이제 포함시키고 육십 일 초과부터는 이제 프로그램 이십이 퍼센트 적용해서 산출돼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그 연체금리를 적용시킨 거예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러나 해당 신협은 잘못이 드러난 뒤에도 단순 실수라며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.
왜, 왜 저희들이 그 사람한테 죄송하다고 그래야 되나요? 법원에다가 죄송하다고 그래야지, 법원에다가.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법원에서 잘못 계산을 했으니까. 아니, 아닌가요?
지연 이자를 매긴 과정도 석연치 않습니다. 매달 삼십여만 원씩 한 번도 이자를 밀리지 않았던 장 씨는 경매가 끝날 때까지 이자를 낼 필요가 없다는 해당 신협 직원의 말을 따랐다는 것인데 지연 이자를 의도적으로 발생시킨 게 아닌가 장 씨가 의심하는 대목입니다.
소비자한테 어? 멋대로 그냥 어? 이자 폭리를 취해갖고 받아 나간 거죠.
이에 대해서 해당 신협은 오히려 자신들이 장 씨 사정을 봐준 것이라는 입장입니다.
제가 내지 말라고 한 거는 맞지만 경매 배당으로 해가지고 받아올 수 있고 이자를 낼 돈을 가지고 입찰 보증금을 만들어라. 그런 부분은 당연히 연체이자가 붙으니까 그분한테도 얘기를 한 거죠.
고액 이자를 과다 청구하고도 단순 착오로 해명하고 있는 해당 신협은 어떠한 내부 징계 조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시중은행을 상대로 한 대출금리 민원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내가 낸 대출금리가 과다하다며 금융감독원에 조사를 요청한 건수는 지난해 상반기에만 예순아홉 건. 대출금리를 꼼꼼히 따져봐야 하는 이유입니다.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.